비옷 입고 열심히 하십니다. 아, 수고하십니다. 지금 몇 퍼센트 차이입니까?
예?
배재정 후보께서 몇 퍼센트 차이예요?
지금 한 20% 정도 된 것 같아요.
간당간당 하던데 차이가 격전이 아닙니까?
예. 막상막하.
막상막하. 좀 더 바까리를 좀 해야 되겠는데 또.
한 15%, 20%. 예, 열심히 해야 됩니다.
그지? 이분들의 지금 노고가 더 중요합니다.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. 배재정 후보 지금 아주 중요합니다. 예. 이 한 분 한 분 한 분 선거운동분들의 지금 노고가 더 중요한 지역입니다. 여기는 격전지거든요. 지금 1%에서 3% 차이, 요즘만 봐도 그런 격전지라서 이분들의 노고가 더 중요한 지역입니다.
배재상, 배재상,
배재정, 배재정.
배재정, 배재정.
이봐, 비옷 입고 이렇게, 이 비 오는 날에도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. 이분들이 지금 배재정 후보를 국회의원으로 만드느냐 안 만드느냐 지금 여기 격전지입니다. 1%에서 3% 차이의 격전지. 자기들 지금 젊은 아들 한 명씩 더 끌고 투표장에 가야 됩니다. 그래야 이깁니다. 아주 중요합니다. 수고 많으십니다. 예. 예.
인터뷰.
아.
저는 봉사 이틀째.
여러분들이 이 격전지 배재정 후보를 국회의원으로 만드느냐 안 만드느냐, 국회로 보내느냐 안 보내느냐 달려 있습니다. 1% 차이던데 보니까 할 수 있죠. 예, 할 수 있죠. 우리가 바까리를 열심히 하면 할 수 있습니다. 예, 할 수 있습니다. 아,
됩니다.
예, 더 간절한 자가 이긴다. 더 절박한 자가 이긴다. 아, 예. 아, 여러분 힘내십시오. 이 비 오는 날 이렇게 비 맞으면서 합니다. 아, 예, 열심히 합니다. 예.
기호 1번 배재정, 기호 1번 배재정, 기호 1번 배재정, 기호 1번 배재정, 기호 1번 배재정.
<laughs> 아. <laughs> 아, 여러분, 알겠죠? 바까리 하고 나가야 됩니다. 젊은 아들 한 명씩 끌고 가야 됩니다. 투표장에 가야 됩니다. 투표율 올립니다.
배재정.
하고 싶은 말씀 있습니까? 하고 싶은 말씀.
당선시켜야죠.
아.
무조건 당선시켜야죠.
사랑합니다.
아.
사상구 화이팅! 사상구 화이팅!
<laughs>